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칠월 칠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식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오엠씨 유월 의사록이 공개된 가운데 Fed의 물가 안정 의지가 재확인되면서 증시는 전체적으로 소폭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의사록에 따르면 이 Fed 위원들은 경제가 둔화되더라도 인플레이션 억제가 최우선되어야 된다라는 뜻을 함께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통화정책 강화가 당분간 경제 성장률 속도를 느리게 만들 수 있다면서 물가 상승률을 다시 이 퍼센트로 낮추는 게 최대 고용 달성에 중요하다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아울러서 칠월달 회의에선 오십 비피 내지 칠십오 비피 인상이 적절하다라고 판단한 것으로 전해지는데, 이거 시장에서 이전부터 나오던 얘기 한 번 더 나온 거죠. 하다 보니까 큰 변동성보다는 어느 정도 안정세에 접어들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경기 침체 우려는 계속되고 있어요. 미국 이 년물과 십 년물 국채금리 역전 현상은 전일보다 더욱 심화됐으며 발표된 지표 역시 부진합니다. 유월 서비스업 피엠아이는 확정시 기준 오십이 점 칠로 집계되었는데 계속 이제 서비스업마저도 이제 꺾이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이거는 결코 좋다라고 평가할 수가 없겠죠. 자, 국제유가는 더블유티아이 기준 구십팔 점 오삼 불로 마이너스 영 점 구칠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약세, 달러는 강세, 금 가격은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뉴스를 한 번씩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총 정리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글로벌 서비스업 피엠아이 역시도 오십이 점 칠을 기록을 하면서 예, 굉장히 좀 많이 안 좋은 상황이다. 어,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서비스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 물가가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돈을 안 쓰고 그게 이제 여가활동 비용이나 이런 것들 부분에 있어서 계속 아끼려는 모습이 연결이 되다 보니까 이런 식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나마 미국이 조금 다행이다라고 생각이 드는 건 뭐냐 하면 미국의 저축이 역대 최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가만 조금 안정되면은 그들이 저축해놓은 돈을 이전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쓰려고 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 다음에 미국의 오월달 채용 공고는 천백삼십만 건으로 전월 대비 감소, 이, 다시 전월 대비 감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물가도 비싸지고 인건비도 비싸지다 보니까 업주들 입장에서는 이게 부담이거든요, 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런 부분들은 물가가 안정이 된다면은, 그리고 그 물가를 일반 고객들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기 전까지는 다시 우상향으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이게 확실하게 이 사람들 심리가 좀 안정감을 찾아야지 돈을 더 쓸 테니까 말이에요.
현재 이십 년 만에 달러 대비 가장 약세인 유로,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유로 때문에 미국 증시의 몇몇 종목들이 굉장히 흔들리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내용인지를 말씀을 드리자면 그냥 간단합니다. 유로의 환율이 조금 이 달러랑 벌어지다 보니까 유럽 쪽에 수출을 많이 하던 기업들의 실적이 올해 좀 많이 안 좋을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환 차이 때문에 어, 미국의 기업이 원래는 백만 원 벌었던 거 구십만 원으로 좀 줄어들어서 이제 장부상의 기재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게 현 상황이다. 자, 그리고 이러한 건 미국만의 일은 또 아니다라고 봐야 되는 게, 한국에서도 유럽에 수출 많이 하는 국가들이 있다, 다시 유럽에 수출 많이 하는 기업들이 있단 말이에요. 걔네들 같은 경우에도 좋다라고 볼 수는 없죠. 예, 미국 같은 경우에는 달러가 고달러니까 수출하면 그거 다 돈이지만, 유럽 같은 경우에는 원자재도 비싼데 유럽마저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이 벌어야 될 돈이 백만 원이었다면 구십만 원? 이 한국 역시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최근에 이 시안이랑 우시 뭐 이런 지역들 다시 봉쇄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근데 마이크론은 좋은데 이 삼성과 하이닉스는 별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를 봤더니 마이크론의 주된 그 사업장들이 상하이 쪽에 있고 삼성과 하이닉스는 시안과 우시 쪽에 있다라고 합니다. 하다 보니까 시안 우시의 이 봉쇄 얘기가 다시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삼성 하이닉스는 악재를 맛본 거고요. 자, 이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반대로 상하이가 조금 괜찮다 보니까 이들이 안 좋았을 때 치고 나가는 호재의 모습을 보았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크론이 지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믿었던 삼성전자 마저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계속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여기에 연결이 되는 뭐 디스플레이나 이런 쪽의 매출 역시도 쭉 떨어지는 모습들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물가 올라가고 여러 가지 부분들이 다 가계의 부담으로 되다 보니까 소비 자체가 줄어들고 이것 역시도 이제 큰 영향을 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물가 안정이 되게 된다면 경기 침체부터 차근차근 해결될 수 있으니까 자, 이거 후속 뉴스 꼭 어떻게 나올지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다들 이 시설 투자 안 할 때 이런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할 가능성이 높다. 엘지 이노텍이 구미공장에 일조 사천억 투자한다라고 하죠. 이런 거 이제 반도체나 뭐 기판이나 이런 쪽으로 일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의 폴리실리콘 업체인 퉁웨이가 순이익이 네 배 급증했다라고 합니다. 한국도 오씨아이 있죠. 이러한 쪽으로 태양광, 호황 여기에 수혜를 받을 기업들 하나씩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즘에 재밌는 뉴스 나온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화 큐셀이 드디어 적자에서 벗어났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흑자 전환을 한 거죠. 이런 것들이 연결 연결되게 된다면 기존의 태양광 업체들의 몸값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자, 태양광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쭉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시장 정리 한번 해봤는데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방금 말씀을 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올려드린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런 내용들 같은 경우에 말고도 공부할 수 있는 것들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같이 공부해보고 싶다, 시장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 어제 같은 경우에 좀 많이 빠졌나 싶었는데 예, 바로 올라왔죠. 그러면서 어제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고 거래량 역시도 어제 거를 역전해줬기 때문에 야, 이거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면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뉴스 뭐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제일 먼저 최근에 이런 내용 나왔습니다. 유럽에서 원전과 천연가스를 친환경 사업으로 분류하였다. 그러니까 이게 질질 끌렸던 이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확실하게 앞으로 나간 진전의 흐름이 보여졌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물론 여러 가지 걸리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나중에 원전 폐기물을 어떻게 할 것인지 뭐 얘기가 많겠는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지금 죽으려고 한다는 거죠. 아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우크라이나 이 전쟁 때문에 이 유럽 쪽에서도 지원을 되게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지원을 하고 러시아와 대립각이 점점 세지고 이 에너지 부분에 있어서 가격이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몇몇 국가들에서 벌써 정치권 물갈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이 물가에 대한 책임을 지고 내려갔다. 그러니까 점유율이 좀 낮아졌다라는 건데 이 바뀐 정치권에서는 어떻게든 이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했을 때 현재 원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원전이 우선적으로 친환경 사업에 분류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뭐 석탄 안 떼면 천연가스라도 떼야죠. 뭐 어떻게 합니까? <laughs> 그죠? 자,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아시겠지만은 원전 관련을 지금 사업을 진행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물가가 이제 계속해서 올라갈 겁니다. 전기세 올라간 게 이번 달이 첫 시작이잖아요. 계속 올라가다 보면은 이 부분만큼은 음, 굉장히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런 부분들은 이 유럽이랑 한국뿐만 아니라 예, 동남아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감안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뭐가 어떻게 됐든지 간에 가스도 가스터빈 때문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 상당히 좋고 원전도 좋고 수도 좋다라고 하면은 가격적으로 이게 지금 위치가 되게 메리트 있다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수급을 한번 놓고 본다면 최근에 매도세가 조금 셌는데 오늘 올라가면서 투신이 좀 담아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요거 말고는 다른 부분에서 플러스로 바뀌면 그때부터 좀 안정감을 갖고 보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약간 경계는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차트를 한번 볼 텐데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단 지지라인 요 라인 이탈 안 한다면 굳이 뭐 매도하거나 할 필요 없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위에서 떨어지는 요 추세 라인 있잖아요. 요거 돌파하는 순간 빵 하고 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서도 한번 눌렸잖아요. 요러한 것들이 계속해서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현재 부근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요렇게 역헤드앤숄더, 요렇게 쌍바닥 그려지고 육십일 선 돌파하고 여기마저 뚫어주게 된다면 요러한 식의 쌍바닥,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가장 세다라고 볼 수 있는 쌍바닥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걸 보면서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위치 뭐하러 팝니까? 예, 홀딩하고 있다가 자, 육십일 선 뚫고 여기 이 부분 딱 뚫어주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면 이때부터는 조금 기대감을 이빠이 갖고 기대해보자. 자, 그리고 여기 부근 매물대 많이 쌓여있는 부분까지는 한번 통 하고 갈 수 있으니까 최소치는 한번 여기까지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만약에 뚫는다? 이전에 물량 소화를 했었거든요. 그렇게 만약에 뚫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게 된다면 그 다음에는 여기 고점이나 아니면 여기마저 손쉽게 뚫게 된다면 여기 최고점까지 한번 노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방금 말씀드린 포인트들을 가지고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전략을 한번 짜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우호적인 환경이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다 보니까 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그렇게까지 부담 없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여러분들 역시도 이러한 부분을 참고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힘든 시장에 막 좋은 시장 막 반복되고 있다 보니까 어지러워요. 그럴 때일수록 중심 딱 잡고 보시길 바라며 다들 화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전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멤버십에서 이거 다음으로 이제 좋은 것들 하나씩 하나씩 보고 있으니까 이런 거 한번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